아이, 내 눈이 잘못됐나? 아니면 내 뇌가 잘못됐나?
스파띵크
몇 년 더 해야겠는데?
오늘의 스파띵크 3부작 받고 3부작 더 MCU 스파이더맨 시리즈의 3부작 추가 제작 소식, 과연 앞으로 우리가 보게 될 이 미친 그림의 실체는, 미국에서 먼저 발발된 노웨이홈의 피케팅 소식까지 자, 들어갑니다.
가자! Let's go.
지난 11월 29일 밤
10시간이 넘도록 이어지는 20만 Q&A 영상 제작. 아이고, 왜 한다고 했...
미국의 거대 영화 체인이자 매체 판당고의 트윗을 통해 노웨이홈의 또 새롭고 미친 뉴스 하나가 전해지는데, 바로 3부작의 마침표인 이번 노웨이홈을 끝으로 끝! 인 줄로만 알았던 이 MCU 스파이더맨 시리즈의 3부작을 추가로 제작한다는 이 뉴스의 주인공은 소니픽처스의 이전 공동회장, 2015년까지 소니 회장을 맡으며 정말 겁나 많은 우여곡절과 해프닝의 중심에 있었던 바로 그 에이미 파스칼인데, 에이미 파스칼은 현재 우리 대머리 형과 함께 스파이더맨의 공동 프로듀서를 맡고 있고, 지난 작품들에서 또한 이렇게 케빈 형과 꼭 붙어다니면서 영화 홍보에 앞장서기도 했는데, 한국 시간으로 11월 30일 이 판당고와의 인터뷰를 진행하게 된 에이미는 판당고의 기자 에릭 데이비스와 진행한 요 인터뷰에서 이제 개봉 2주만을 남겨놓고 있는 스파이더맨 시리즈의 충격적인 소식을 전합니다.
아, 나 혼절해. <coughs> 아, 미안.
네, 인터뷰 내용을 한번 자세히 볼까요? 오손도손 노웨이홈에 대한 Q&A를 진행 중인 기자와 에이미. 기자는 여기서 마블 스튜디오와의 트릴로지를 마무리하면서라고 말을 이어나가는데, 이때 에이미가 기자의 말을 막아서며
잠깐 내가 거기에 대해서 한마디 해도 될까?
라고 합니다. 기자는 그럼요라고 이 아줌마를 한번 내떠보는데 갑자기 여기서 급발진을 하면서 폭탄 발언을 던집니다.
이건 우리가 마블과 협업하는 마지막 스파이더맨 작품이 아니에요. 우리 마블 그리고 톰 홀랜드와 함께 다음 스파이더맨 영화를 계획 중에 있습니다. 다만 그건 일부가 아니... 아니, 내가 무슨 말하니. 우린 이걸 3부작으로 생각했고 이제 다음 3부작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네, 이제 정말 끝인 줄로만 알았던 우리 애새끼도 아니 우리 톰스파의 이야기가 소니와 마블의 협업을 통해 지속될 것이고, 이 영화는 무려 3편이나 더 제작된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던집니다.
야, 이거 스파띵크 끝난 줄 알고 미친듯이 하네.
뒤이어 에이미는
마블과 소니는 파트너로서 계속 함께할 거예요.
라는 말을 꺼내고 이어지는 기자의 질문
그럼 소니에도 베놈이나 모비우스 같은 캐릭터의 다른 세계가 있고 이 MCU 캐릭터도 있는데 이걸 다 같이 엮을 건가요?
라고 하자 에이미는
하나의 컨테이너인 마블 유니버스가 있고 스파이더버스가 있고 또 다른 영화가 있고 소니 캐릭터가 있는 또 다른 유니버스도 있죠. 우린 모두 서로를 존중하면서 함께 일해요.
네, 잠깐 정리해보면 에이미가 꺼낸 이 각종 유니버스에 대한 이야기, 또 이전 논베 인터뷰에서 하디 형이 꺼낸 스파이더버스의 떡밥을 통해 결국 이 모든 멀티버스는 스파이더맨을 중심으로 구성될 것이고,
얘가 그냥 아주 짭짤한.
이후 소니 스파이더맨의 애니메이션 1편으로 대박을 친 스파이더맨 뉴 유니버스의 속편 또한 현재 성공적으로 진행 중에 있다 전하고 소니 세계관에 존재하는 흑파이더맨 마일즈 모랄레스, 이 친구 이야기 또한 언젠가 펼쳐지게 될 것임을 암시합니다. 네, 개인적인 생각엔 뉴 유니버스의 주인공 퀸즈 출신의 이 새로운 스파이더맨이 언젠가 이 애니메이션의 벽을 깨버리고 실제 영화 속에 등장하게 되는 행복회로 또한 그려지는데, 이후 기자는 에이미에게 송곳 같은 마지막 질문을 던집니다.
그럼 MCU와 연결되지 않은 톰의 스파이더맨을 우리가 볼 수 있나요?
그리고 에이미는
우리 모두 계속 함께 영화를 만들고 싶어요. 대답이 됐나요? 아이, 너무 싸가지 없게 그랬나?
네, 어찌됐건 소니와 마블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관계를 이어나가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 비단 이 에이미 파스칼뿐만 아니라 소니 픽처스의 사장인 샌포드 펜시, 이 양반 또한 지난 5월에 진행한 인터뷰를 통해 마블과 소니의 좋은 관계를 다시 한번 언급합니다.
MCU가 커져야 우리 소니가 커진다. 베놈의 속편에선 스파이더맨이 더 이상 그립지 않을 거예요. 그들이 정말 만난다면 대박일 것이고 실제로 그런 계획이 있어요. 에라이, 이것까진 말 안 하려고 했는데 노웨이홈이 개봉되면 더 많은 것들이 밝혀질 거예요.
라면서 본인 딴엔 엄청 힌트를 주면서 떠들어대는데 아무도 관심을 주지 않는 소니 픽처스의 사장 샌포드, 그리고 마당발 에이미 파스칼의 이번 인터뷰를 통해 우리가 예상해볼 수 있는 건 이제 포문을 열게 될 MCU의 멀티버스 사가, 소니는 이를 활용해 본인들의 캐릭터인 베놈과 모비우스, 제작을 확정지은 크레이븐과 같은 스파이더버스 캐릭터를 새롭게 부활시킬 것이고, 이제 비로소 소니의 세계관과 짬뽕시킬 수 있는 으름파커, 두 회사의 독보적인 돈줄이 되고 있는 톰 홀랜드의 스파이더맨을 그대로 유지시키면서 더 크고 확장된 이야기들을 풀어나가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도 관심 안 주네.
네, 그리고 여기엔 톰 스파에서 그치지 않고 소니가 자체적으로 성공을 이룬 애니메이션 캐릭터 흑인 스파이더맨인 마일즈 모랄레스를 등장시키며 그보다 더 큰 스파이더버스의 확장이 진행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 마일즈 모랄레스 떡밥은 이미 2017년 홈커밍 마일즈의 삼촌 에런 데이비스를 살짝 보여주면서 이렇게 연결고리를 마련해두었고,
Hate this dude, man. Yeah, sorry, Miles. I'm not gonna make it.
향후 베놈2의 엔딩 크레딧처럼 피터와 마일즈의 만남 또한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은데, 실제로 지난 11월 17일 GQ와의 인터뷰를 진행한 톰 홀랜드는 이 스파이더맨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이 마일즈 모랄레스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기도 하는데, 톰은 30살이 넘어가면서까지 스파이더맨을 하고 싶은 생각은 없으며 어쩌면 여기서 최선은 마일즈 모랄레스 영화를 만드는 것일 수 있다 라는 직접적인 발언까지 합니다. 네, 어쨌든 톰 홀랜드가 2016년 11월을 통해 첫 등장 후
Underoos!
5년이 지난 지금 이제 얘는 또 다른 스파이더맨 3부작에 5년 이상 출연하게 될 것이고, 다른 마블의 레전드 배우들과 같이 10년 이상을 해먹는 마블의 대표 배우가 될 것 같네요. 그리고 그 다음 스텝을 생각해본다면 새로운 스파이더맨인 마일즈 모랄레스의 등장은 이제 시간 문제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톰 홀랜드의 홈커밍 3부작이 피터 파커의 고등학교 생활에 초점을 맞춘,
그러니까 애새끼더맨이 활약한 청춘기를 보여줬다면
이제 새롭게 제작되는 3부작을 통해 피터는 한 단계, 아니 더 많은 단계를 성장하며 이 노웨이홈보다 훨씬 더 강한 적들, 더 확장된 이야기를 통해 수많은 세계관을 보여주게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현재 소니가 가지고 있는 스파이더맨 판권은 무려 900개 이상의 스파이더맨 관련 캐릭터들이 존재하고, 이 스파이더맨은 소니와 마블 캐릭터를 연결해주는 다리 역할, 어쩌면 피터 파커라는 캐릭터가 가진 역할 그 이사, 이 두 회사의 비즈니스를 한 단계 발전시킬 수 있는 엄청난 캐릭터가 아닐 수가 없게 된 것 같네요. 추가로 제작되는 스파이더맨 3부작뿐만 아니라 이제 소니는 모비우스, 크레이븐, 베놈 3를 통해 스파이더맨 세계관을 확장시키게 될 거고, 마찬가지로 이들은 모두 스파이더맨과 한 번 이상의 대전을 벌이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뉴스 들어와.
이제 개봉을 2주 앞두고 미친 듯한 홍보 중에 있는 노웨이홈.
아이, TV spot 그만 좀 뿌려.
새롭게 공개된 노웨이홈의 인도 포스터엔 이렇게 홈커밍 속 스타크 슈트를 입은 피터 파커의 모습이 보이는데, 이 스타크 슈트는 토니가 피터에게 처음으로 만들어준 슈트로 파프롬홈에 아주 살짝 모습을 보이고 그 이후로는
갖다 베렸는데.
아무래도 얘네
이렇게 대충대충 포스터 찍어내면서 괜히 팬들 기대감을 죽이려고 하는 게 아닐까 생각 들고,
또 새롭게 공개된 아이맥스 포스터는
이렇게 야, 이렇게 만들면 누가 가져가냐.
전세계 최초 개봉을 때리는 우리나라는 달리 12월 16일.
야, 그때면 나 5번도 더 보겠다.
노웨이홈 개봉을 앞두고 북미에서 먼저 예매 전쟁, 그러니까 이 피케팅이 먼저 시작되었고, 우리 배우들은 각종 채널을 통해 이렇게 스파이더 먼데이 예매 오프닝되는 11월 29일을 홍보하고 나서기 시작합니다.
Way Home, starting on Spider Monday.
So you mean Cyber Monday, right?
Well, yeah, it's also known as Cyber Monday, but because that's when the tickets go on sale, I figured that it could be called
Spider Monday. I love it.
Right?
Yeah.
Okay, so get your tickets for Spider-Man No Way Home on November 29th.
Spider.
On Spider Monday, which again is actually Cyber Monday.
Spider Monday.
It'll catch on.
하지만
11월 29일 밤 12시 1분이 아주 그냥 극장 웹사이트란 웹사이트는 모조리 폭주하면서
되자마자 걍 터져버리는 사달이 발생합니다.
네, 해외도 이런데 우리나라는 진짜 아직까지 우리나라의 예매 정보는 뜨지 않았고 언제가 될지 나도 모르니까 개봉까지 이제 2주 앞으로 다가온
큰일났다 정말. 그만 물어봐. 거미 새끼 집에 못 가. 시간아, 빨리 가다오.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전 다음 마블 소식들을 가지고 다시 올게요.
구독 눌러.
끝!